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야생 삼십일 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삼십일 일차는 일단 진행하기 앞서서 업데이트를 조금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크게 바뀐 사항은 없고 약간 오류 같은 거 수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굉장히 바쁩니다. 오늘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일단 여러분 지금 눈이 내리고 있잖아요. 이 눈이 내리는 게 그냥 눈 내리는 게 아니라 되게 중요한 사항이거든요. 아, 저 정말 몰라. 댓글 보고 알았는데, 유튜브 댓글 보고 알았는데, 제가 저번에 삼식을 얻으면서 이 집전이라는 걸 설명을 하면서 번개 치는 계절에만 쓸 수 있다, 그래서 번개가 쳐야 되는데 본 적이 없다? 그런 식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눈 내리는 지형에서는 번개가 안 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댓글을 보고 이번에 비가 내리길래, 아니 눈이 내리길래 어 진짜 그런 건가? 하고 나서 밖으로 나왔거든요. 밖으로 나와서 여기서 보니까 번개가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눈 지형에서는 번개가 안 치고, 어 지금 보이죠? 번개가 안 치고, 그리고 오, 야, 나 번개 맞을 뻔했어. 오씨, 나 이렇게 가까이서 치는 거 처음 보는데? 자, 이렇게 <laughs> 어, 놀래라. 자, 안 치고, 그리고 비가 안 내리는 지형이 있어요. 사막이랑 눈 지형, 아, 사막이랑 그 사바나에 아예 비가 자체가 안 내린단 말이야. 그래서 눈 지형, 그리고 비가 안 내리는 두 개의 지형, 총 세 개의 지역에서는 번개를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밖에서는 번개가 치지만 여기서는 번개가 안 친다고 하더라고. 와, 댓글이 아니었으면 저는 맨날 여기 보통 눈지형이 있잖아. 아무래도 집에 작업하다 보니까 집 근처에서 맨날 아, 번개 언제 치는 거야 라는 생각만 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뻔했어요. 자, 근데 거기서도 문제가 발생을 하죠. 저는 번개가 칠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급류랑 이런 내구성만 준비를 하고 집전에 안 발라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비 내릴 때 쓰려고 한 건 아닌데 바다에서 쓰려고 미리 만들어놨던 건데, 어, 지금 이거를 다시 집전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마침 여기 온 김에 보여드릴까? 자, 사막 보이시죠? 사막에서는 비가 안 내려요. 비가 안 내려서 번개가 치는 그런 모션이 안 나오고, 저쪽 사바나 역시도 비가 안 내리기 때문에 번개가 쳐서 뭐 이쪽에 아까 봤던 그 빗줄기 같은 게 오거나 아니면 그 여기 번쩍번쩍 하늘이 번쩍번쩍하는 느낌이 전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이거 게임 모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이왕 온 거 빨리 처리하도록 하고, 여러분 일단 급류창 지금 있는 김에 빨리 이걸로, 급류창은 원래 비지형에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빨리 집에 가서 이거 집전, 집전을 바꿔줄게요. 번개 언제 끝날지 몰라요. 아, 이거, 이거 띄우는 것도 꽤 힘들었는데 빨리 벗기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검, 검직부. 자, 시간 전에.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충절이라고 하는 거를 제가 좀 띄우면 좋거든요, 지금.
집전, 집전창을 던지고 돌아오는 게 있어가지고, 아, 이게 충전이, 충전이 붙어있으면 좋은데. 자, 내구성 이 바릅니다. 제발. 아, 어, 충전 인챈트가 삼십창을 돌아오게 하는 인챈트라서 원래 삼십창은, 오! 떴다! 오케이. 원래 삼십창은 던지고 안 오잖아요. 근데 충전은 던지고 돌아오기 때문에 오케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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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없어서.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집전하면 번개가 치면서 몬스터 맞추면 치면 돌아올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된 김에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 이거 차해진 크리퍼, 충전된 크리퍼, 번개 맞은 크리퍼를 할게요. 번개 맞은 크리퍼를 오늘 박물관에 넣어보려고 합니다. 어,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거랑 그리고 맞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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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밖에, 아, 밖에 아직 저, 번개 치지. 불안해. 자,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테스트할 때 보여드렸지만 번개 맞은 크리퍼가 엄청나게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패를 미리 어느 정도 준비하고 갑시다. 그 원래 사막이랑 눈지역이랑 사바나에서 안 친다 했는데 자연적으로 안 치는 거지 삼지창으로는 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옆에서 방해될 것 같은 이 친구들 좀 죽이고, 와! 터져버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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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들 방해돼갖고 없앨라 하다가, 아, 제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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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다시. 오케이, 여기 있어요. 아, 근데 문제가 사실 이거 집에 데려가는 것도 문제긴 해. 자, 일단 이름표부터 달아주고, 아, 터지? 오케이, 달아주고 번개 맞춰놓고요. 이제 이 친구를 제가 박물관에 넣을 건데 잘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일단 늪 쪽으로 날아가겠습니다. 늪 쪽이 평지 쪽이라서 여기서 작업하는 것보다는 평지 쪽이 나을 것 같아서 늪 쪽에 작업하려고요. 우리 쪽은 횡설수설이었는데 일단 오프닝이 이제 늪 쪽으로 날아가면서 제가 멘트를 좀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어떻게 할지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늪 쪽 말고 잠깐만, 아까 사바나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사바나 쪽으로 갈까? 마음이 갑자기 변했어요. 잠깐만 잠깐만. 사바나가 그래도 꽤 평탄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제가 가장 먼저 필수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저는 그게 필요하거든요. 그 크리퍼 머리? 이따가 머리 쓰고 나서 아까 충전된 크리퍼 좀 하려고 해가지고, 와, 써야 돼가지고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색하냐? 잡는 거. 자, 일단 번개 만들어 놨고 방패 필수, 방패 필수. 오늘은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아, 나 불사의 토템 더 챙겨왔어야 되는데. 자, 혹시 몰라서 불사의 토템 원래 왼손에 방패 드는데 방패를 빠르게 무빙하면서 바꿀게요. 이거는 진짜 모르는 거라서. 자, 제발. 그 죽고 렉 걸린 거 같은데? 자, 머리 떴죠? 오케이, 스켈레톤 머리 먼저 얻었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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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왜 이렇게 렉 걸리는 거 같냐? 다음 다음 다음. 머리 얻는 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방패 하나만 있으면 너무 편해가지고 어렵진 않은데 죽을까봐 가끔 방패 뚫릴 때도 있거든요. 옆에서 몬스터가 잘못 치면.
크리퍼, 크리퍼, 크리퍼. 어, 저 크리퍼, 크리퍼 있다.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옛날에 오류 하나 있었는데? 원래는 머리가 다 동시에 떠야, 그 여러 마리 죽이면 다 동시에 떠야 되는 건데 안 뜨는 오류 있었거든요? 하나만 뜨는 오류? 여러 마리 있을 때 다 떠야 되는데 한 마리만 유독 뜨게 되는 그런 오류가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아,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 오케이. 자, 너 터져. 자, 얘가 먼저 터지려고 했죠? 자, 오케이. 방패했죠? 죽었나요? 죽었나요? 어떻게, 어떻게 된 거죠? 인벤토리에 머리가 하나도 없는데요? 뭐죠? 뭐죠? 다 산 건가요? 뭐죠? 저기요? 아, 잠깐만! 예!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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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어. 잠깐만요. 머리가 안 들어왔어요. 와, 이거 깻무로 확인해 봐야겠다. 근데 안 죽은 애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이따가 나중에 월드 하나 파서 확인해 보죠. 오. 야, 이거 진짜 한, 이거, 이거 진짜 제발. 어, 잠깐만. 끝났나? 아니지. 어둡잖아. 아, 깜짝아. 와, 끝난 줄. 와. 어, 한 마리 죽은 것 같다. 아, 한 마리 데미지가 세서 죽어버렸나 보네. 근데 거짓말처럼 크리퍼가 많아요 지금. 어, 나 이거 좀 불안한데? 뭔가 느낌이 싸한데 지금. 자, 쟤, 쟤, 쟤 머리 나오겠다. 그치? 오케이, good. 와, 불안해 죽겠어. 이거 잘못, 아, 어, 얘 겁나게 빼. 이거 나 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이러면 건날개 끼고 있었으면 분명 한 방이었을 거야. 이거 <laughs> 다이아몬드 갑바 안 입고 있기 때문에 건날개 끼고 있었으면 분명 그냥 한 방에 갔을 겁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어, 어, 뭐야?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어, 잠깐만. 어, 방패, 방패, 아, 아! 어, 나 근데 피 안 달았어. 와, 나, 와, 나, 나 진짜 제발. 와. 오늘 좀 많이 횡설수설하더라도 여러분 봐주세요. 지금 죽을까봐 겁나가지고. 잠깐만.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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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마크의 방패는 꼭꼭 있어야 되는 역할이야. 방패 없으면 번개 못해. 오늘 횡설수설하더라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자, 우선 좀비, 좀비 갑니다. 일단 좀비 머리 넣었자 이제. 어, 뭐야? 쟤 타고 있었나요? 어이? <laughs> 저 친구 타고 있었나요? 왜, 왜 갑자기 없어지지? 자, 혹시 모르니까 방패 체인지 해주고. 어? 원래 안 죽지 않았나? 이때까지? 어라? 거짓말처럼 뚝 하고 죽어버리는데? 어, 이거, 이거 여기 비가 안 내리니까 차라리 늪을 올 걸 그랬다. 비가 안 내리니까 여기가 지금 끝나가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비가 내려서 그건 없거든? 그 화질이 안 좋아지거나 그런 건 확실히 없는데 불편하긴 하네요. 와, 근데 크리퍼 뜨는 것 봐.
어. 앞에? 아, 아, 죽어버렸어 또. 저기 있던 친구, 저기 있던 친구. 찌르기가 없는데 죽어버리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금 충전이 없었다면 여러분 진짜 상상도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저 크리퍼 가면서 내가 충전을 어디로 갔었어야 될 거고. 죽고, 오케이, 자, 머리 떨어질 거고. 먹었나? 만족하고 갑시다. 두 개 두 개씩 구했으면 장식용 그리고 어그로용 하면서 만족할 수 있어. 일단 돌아갑시다. 집에 가고, 아, 아, 집에 안전하게 가놓을게요. 아, 불안해 죽겠네. 먹으면서 또 있는 크리퍼 맞추고. 아, 이게 원래는 원래는 쟤가 불이 비 내리는 지형이라서 불이 꺼지는데 눈 지형이나 사바나 지형에서는 비가 그 불이 안 꺼져 버리니까 죽는다는 건, 잠깐만, 내가 아까 만들었던 일 인표 그 아이도 내 기억이 맞다면 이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거든? 아, 이거 죽었나 보다. 오케이, 여러분, 물양동이 준비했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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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물양동이로 이거 물 하면서 해야겠다. 아, 이거 이제 막 밤인 것 같은 느낌이라서 하루는 안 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진짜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크리퍼 만드는 건데. 제발 한 마리만 스폰돼. 내가 이번에 물로 해줄게. 어? 아래 좀비냐? 이거 원래 크리퍼 머리를 쓰면 이제 그거거든요? 어그로가. 우와! 잠깐만! 와, 진짜 진짜 나 뒤로 안 갔으면 이거 진짜 게임 끝날 뻔했어. 진짜로. 그 순간적인 무빙으로 제가 뒤로 조금 빠졌거든요? 만약에 내가 뒤로 안 빠졌잖아? 그러면 이거는 나 바로 즉사야. 진짜. 즉사각 봤어요, 방금. 와. 아닌가? 이거 두 개 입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호보 두 개랑 폭발노트 보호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수도 있나? 문득 그런 생각도 드네? 자, 자, 올라왔냐? 자, 이름 붙였고 안 터졌고 내려가요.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우리 집 위쪽이라서 내리는 거는 오히려 편할 수도 있고. 일단 잡시다. 일단 자요. 일단 자요. 우리 일단 자. 어, 잠깐만, 보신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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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데? 저 위에 있는 애 필요 상관없을 텐데? 어, 잤다. 아침 됐으니까 탈 때까지 기다리고 우리 게임 모드로 뭐 하나만 확인합시다. 지금 확인하고 싶은 게 두 가지나 있거든요. 두 가지 게임 모드로 다른 서버 가서 확인 좀 합시다. 자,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싶은 거는, 자, 머리가 하나만 뜨는 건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만약에 죽었을 때 원래대로라면 와, 머리가 엄청나게 많이 뜨는 게 맞는데 이거 패치인가 보다. 이 크리퍼 머리는 원래 제가 아까 꺼내놨던 거고요. 패치한 건가 봐.
그냥 일 점 일사부터 드랍률 안 좋게 패치한 건가 봐요. 말도 안 되는 패치를 했다. 오류가 아니라 이걸 이렇게 패치한다고? 왜? 되게 어렵게 많은 머리를 구하는 시스템인데? 심지어 제가 이거 확인하기 전에 일부러 모바일 확인하고 왔거든요? 아니, 모바일 버전에서 잘 돼요. 좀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모바일이 아니라 비죠. 그 B 화면입니다. B 쪽에서는 여러 마리의 좀비가 있는데 터졌을 때 이렇게 많은 양의 머리, 방금 턱, 딱 봐도 많은 양의 머리였죠. 제가 지금 실수로 인벤토리에 머리 갖고 있었는데 확실히 많은 양의 머리가 떨어졌던 게 보였기 때문에, 와, 이건 비교 불가인데? 왜 패치했지? 아니, 원래 피씨 버전이 이랬으면 내가 할 말이 없어, 나도. 근데 원래부터 안 이랬는데 굳이 이런 말도 안 되는 패치한 건지 모르겠지만 드랍률이 안 좋게 하는 패치를 음, 넘어가야겠네요. 넘어가고. 자, 그리고 또 테스트해보고 싶던 건 이게 머리. 어, 바로 하는데? 머리가 약간 투명 같은 느낌으로 잘 모른다고 했었는데 지금 보면 여기까지 왔을 때 모르고요. 어, 바로 하는데? 내 느낌에는 이 머리를 썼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되게 몰라야 되거든요. 거의 앞까지 가도 몰라, 모르는 게 원래 정상인데? 웅크리기를 누르고 가야 되나? 아까 그 정보 사이트를 보니까 웅크리기가 뭔가 있던데? 어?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웅크리기 하니까 아까에 비해서 좀 모르는, 어? 응, 아니야? 차징 크리퍼 넣을 수 있을까? 아, 좀 심각하게 걱정인데 이제 뭐 확인은 끝났으니까 차징 크리퍼 넣으러 가보죠. 낚싯대로 하지 않는 이유는 낚싯대도 물론 좋지만 낚싯대는 좀 근처에 있어야 되다 보니까 걸 때 혹시나 터질까봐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낚싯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 저 아래쪽에다 물만 흘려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머리도 안 끼고 있어서 좀 조심해야 돼. 알아서 내려오면 안 되냐? 이렇게 물 뿌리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내려갈 것 같아. 이거 물 때문에 잘못하면. 근데 어... 물 때문에 적당히 내려가야 되는데 많이 내려갈 것 같은 예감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을 안 흐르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안 흐르죠. 오케이. 안 흐르게 됐고. 아씨, 어떻게 떨어뜨리지? 떨어뜨리고 나서도 문제야, 생각해보면. 저 물을 끊어야 될 거 아니야, 떨어뜨리고 나서. 아씨, 야, 이거 박물관 만들려면 너무 힘든데? 그래서 항상 이, 항상 어렵지 않은 건 이래서 그냥 오래 걸리기만 해서 스킵을 했던 건데, 얘를 지옥문에 원래 보통 지옥문에 넣거든요? 근데 얘는 지옥문에 못 넣는 게 지옥문에 넣고 나면 나왔을 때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넣지도 못해, 지옥문에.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고, 어, 지금 날 본 거 같은데 얘? 날 봤어 얘는 지금. 좋아. 야, 여기까지 와. 오케이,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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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내가 밀면? 거의 다 떨어졌고. 아, 넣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어디 갔지? 들어갔나? 들어간 거 같기도 한데요? 느낌이? 이 물만 끓이면 돼. 제발 들어갔으면. 들어간 거 같은데? 아, 물을 어떻게 끄냐고. 어, 일단 안 보이잖아. 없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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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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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아, 위치는 완벽한데 물이, 아, 차라리 물이 없었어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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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은 생각. 아, 될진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될진 모르겠는데, 스펀지, 스펀지, 스펀지가 될진 모르겠거든요. 아, 보이지? 야, 보여 되거든요 이제? 야, come on, come on. 충분히 올라올 길 있을 겁니다. 저도 여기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만 넣어주면 돼요 이제. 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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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망했다! <laughs> 꼬리 못했다, 꼬리 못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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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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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가, 들어가, 제발 좀 들어가, 제발. 제발 들어가, 제발 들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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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린. 와, 이게 안 들어가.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이게 안 들어가네. 이게 절대 안 들어가네. 와, 지금 이 내가 보기 지금이 마지막이다. 이거 눈덩이도 이만큼 준비해서 이제 못 넣으면 그냥 못 넣는 사람이야 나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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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어, 넣었잖아, 넣었잖아. 너 들어갔잖아. 들어갔잖아. 그건 들어가야지. 그건 들어가야지. 이게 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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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케이, 넣었다. 자, 이제 문제, 이제 문제. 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옷 갈아입을게요. 건너기 이제 필요 없으니까 갈아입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넣고 나서도 문제야. 그것도 있어서 괜찮을 겁니다. 들어가고 올라오면 여기 막고 내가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어, 잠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음이 다가. 아, 제발 제발 터지지 마 제발. 아! 아, 예상과는 다르게 얘가 백, 백을 치네 여기서. 아, 이거 범, 폭발 범위도 미쳐가지고. 와! 야, 많이 죽은 거 같은데? 어? 어?
어? 라, 라, 어? 라, 라. 저, 저, 저기요? 이 폭발된 크리퍼는 여러분 범위가 미치긴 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마녀, 마녀 죽인 거 맞지? 마녀 없었을 리가 없잖아. 어? 지금 못 넣, 못 넣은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지금 마, 마녀까지 죽었다고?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최후의 수단이다. 아, 이거 내가 수단을 하나 바꿔야겠어. 이거를 <laughs> 언제 번개가 칠진 몰라. 저도 언제 가능할진 몰라요. 저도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이건 최후의 수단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보기엔 여기 옆에다가 그, 그걸 만들어요. 그 번개 맞은 크리퍼가 들어갈 공간을 미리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떨어뜨린 걸로 해가지고 번개 맞은 크리퍼를 쏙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 나는 이렇게 이때까지 모든 몬스터들을 이런 식으로 옮겨가지고 원래 뭐 저기서 떴던 애를 여기까지 유-, 끌고 와서 유리로 묶고 막 그랬었는데 번개 맞은 크리퍼는 안 되나 보다. 아, 힘들다. 여기, 여기 이만큼 날아가가지고, 심지어 이게 아마 유리가 방어를 좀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방어를 좀 해줘서 덜 나갈, 덜 날아간 걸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깔끔하게 날렸다 생각하고, 아, 너야, 너야 완벽한데 안 넣어져 있는 상태로 하기 싫은데, 저도 싫은데 번개가 언제 칠지도 모르는 상황이니까 또 어, 일단 이대로 냅두고 공간만 만들어 놓고, 박물관 공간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 그, 그 위에 쫙 뚫어 놓을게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뭔가 없어진 것 같지 않아요? 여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 공간이 원래 제가 내렸던 이 공간이 원래는 신호기가 있었던 공간, 그리고 그 올라가는 발판이 있던 공간인데요. 이걸 왜 없앴냐면 기둥을 계속해서 뚫고 아래로 내리고 막 그랬어야 되는 거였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귀찮기도 하고 별로 효율적이지 못하겠더라고요. 범위가. 그러니까 귀찮은 거는 할 수 있는데 여기다 하고 나서 또 저기로 가게 되면 금방 풀려, 이게 시간이. 그래가 너무 금방금방 되는 것 같아서 그냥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적으로 다른, 아, 다른 거래. 그 여기 길부터 뚫어놓죠. 박물관 미리 뚫어놓지 못했기 때문에 뚫어놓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거 안 넣고, 다른 거 넣기도 애매하니까 안 넣고 그냥 크리퍼, 번개 맞은 크리퍼 넣을 공간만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렇게 뚫어놨고요. 이제 이 아래가 크리퍼라서 나중에 번개 맞은 크리퍼 나오면 굉장히 편하게, 오히려 더 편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이라서 주변 몬스터만 없으면 더 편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낙하 그런 거 필요 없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제 여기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면 완전하게 검정게 지금 만들어 놨고요. 어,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이 좀 많긴 한데 개인적으로 넣고 싶었던 거는 단 하나거든요. 개인적으로 넣고 싶었던 게 단 하나인데 어떤 거냐면 이 현수막을 이용하면 번개 모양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 한 번에 바꾸는 게 안 돼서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반대편에 이거 하고 그리고 이거 한번 둘러주고 어, 두르는 거 어디 갔죠? 어, 여기다 둘러주면 일단, 일단 여기까지 해도 약간 번개 모양, 여기까지 해도 번개 모양인데 조금 아쉽잖아요. 조금 아쉬워서 여기다가 다시 한번 그 이거 이 찌글찌글한 느낌 나는 거, 이게 조금 어, 어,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넣어주는 느낌이랑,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랑, 그리고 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들긴 해요. 또 하나는 어, 거기 거의 다 똑같거든요. 이것까지 똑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작아지긴 하거든요. 번개 모양 자체가. 어, 이렇게 작았나? 어, 뭔가 내가 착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또 채워주면 번개 느낌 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 어, 이게 맞았던 것 같다. 나는 이 번개 느낌을 개인적으로 내고 싶었어요. 어, 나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 아, 근데 막상 하니까 별로다. 저, 그러니까 이걸로 끝내는 건 아니고 제가 또 생각했던 거는 이제 이 아래쪽에다가 도시 느낌 하나 내주는 거예요. 도시 집 같은 느낌? 이 빌딩 같은 느낌이거든요. 어, 어떻게 막상 해보니까 또 괜찮네? 번개 느낌만 뭔가 좀 더 괜찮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갑작스럽게 온 거고 그것 때문에 내가 번개 느낌 나는 현수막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있어서 그거 느낌으로 하고, 근데 실제로 이 빌딩 뒤에는 없더라고. 그래서 이건, 이건 없었어. 내가 창조한 거야. 이거는 없어서 내가 찾아봤는데 없어서, 물론 하는 사람도 있어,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개인적인 내 느낌에는 내가 창조했던 거란 말이에요. 내가 창조한 건데 음, 괜찮은 듯 하면서 안 괜찮네. 아, 번개 저건 너무 이상하고, 아, 조금 아쉽다. 혹시나 지금 느낌이 괜찮거나 아니면 배너 느낌으로 뭔가 이쁜 거 알고 계시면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걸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 개인적으로 근데 이 번개 느낌 좋은데, 아, 이 번개가 딱 와가지고 온다는 느낌. 이거를 어, 천장, 아, 이게, 이게 무조건 이건 전, 그 정면에서 봐야 되긴 하는데, 이거를 만약에 하게 되면 반블럭을 하나 만들어서, 자, 이쪽에다가 반블럭을 하나 둬요. 그리고 현수막을 이렇게 설치해. 아, 반블럭이 보여버리네? 아, 근데 그럼 반블럭 안 하고 그냥 아예 검정색 블럭을 해도 되니까 검정색 블럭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또 하늘에도 있는 느낌이 있고, 이거 잠깐 부셔서 보여줄게요. 또, 또 괜찮은 것 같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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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만약에 어, 이걸 두 칸에 내려서 이렇게 하면 어, 이건 아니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내려져 있는 것도 하고, 지금 똑같은 그 방향만 돼 있는데 다른 방향도 하고 하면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오. 아, 바닥을 바꿔줘야 되나? 바닥은 약간 콘크리트 같은 걸로 해야 되나? 아, 조금 조금 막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다가 막상 또 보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이거는 일단은 지금은 더 못 뿐이고요. 아, 생각보다 염료가 너무 많이 필요하네. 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필요한 줄 몰랐거든요. 아, 지금 열심히 문어 잡아, 그 오징어 잡아온 건데 오징어 더 잡도록 할게요 나중에. 어, 여러분들 댓글로 반응 보고 일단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지금 멘붕 먹어서 아, 하면서 아 이거 이거 되나? 안 되나? 막 그런 멘붕을 좀 먹어가지고 조금 멘탈이 흔들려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서 잘 넘어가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차차 맞춰가도록 하고요. 지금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엔딩 이상하다. <laughs> 옷을 벗어보고 내가 크리퍼라고 한다면, 아 머리 두고 왔다 까비. 크리퍼라고 한다면 음, 음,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오히려 공간을 좀 더 좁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아직도 고민이 많아서 말을 계속하지만 엔딩을 찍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계속 고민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